무슨 나랑 통화하는데 한숨만 쉬고 있잖아 지금.
네, 네, 얘기해 보세요. 네.
네. 한강에서 닥터존이랑 어제 껴안는 거 봤는데 가슴이 철렁했어요. 저도 좀 안아주세요.
아, 사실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닥터준입니다. 저는 요즘 브랜든 반즈님과 그 뭐지? 무슨 무슨 지, 어떤 충북 지차님이 맨날 이상한 게이돈에 보냈는데 처음에는 약간 되게 아, 저게 뭐야 하는데 보면 볼수록 약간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어제 한강에서 준이를 안을 때 나의 원초적인 본능을 일깨워진 것 같아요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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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상해, 띠리링.
저는 오늘부로
아, 왜 남의 방송에서 커밍 커밍아웃을 왜 내 방송에서 하고 자빠졌어 얘는.
음, 네, 아무튼 얘기해 보십시오. 네.
아, 근데 별로 안 읽고 싶어요. 내가.